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저의 그 현재 점수 사례, 약간 가지고 있는 지금 점수 스펙을 좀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남기는데, 어, 참고하셔가지고 그 혹시나 좀 잘 아시는 분들 있으면 이번엔 좀 정보 수집을 저도 좀 하기 위해서 주변 분들의 도움을 좀 받고자 합니다. 그 시청자분들 중에 이게 아마 아실 분들 아실 거예요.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아마 일부 분들은 이것 때문에 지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NCS강사 점수제도에 대해서 아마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에이치알디넷 사이트 들어가면 원래 뜨거든요. 음, 여기에 이제 점수 인증제가 들어가는데, 현재 제가, 아, 현재 제가 지닌, 어, 점수는 이제 그 일반 사무라고 해야 될까요? 일반 사무 직종에서 오십 점을 현재 보유 중이거든요. 예, 예, 기본 점수 사십 점에다가 지금 현재, 어, 산업기사, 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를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태라서 십 점이 지금 가점이 붙은 상태인데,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오십 점 가지고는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가 일어나는 부분이 오십 점으로는 그 교육기관, 예, NCS강사로 활동이 불가능해요. 최소가 여러 교육기관에서 요구하는 게 최소 점수가 뭐 오십오 점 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제가 이 오 점을 올리기 위해서 좀 알아봤어요. <laughs> 알아봤는데 여기 이제 제가 이 캡처를 떠왔거든요. 음, 에이치알디넷 사이트에서. 이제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기본 요건 사십 점은 돼요. 예, 사십 점은 먹었는데 문제는 경력사항이 없어요. 예, 제가 군대 사 년 거는 인정이 안 되더라고요. 그건 통신 분야로 취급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사무 쪽이랑 구분이 돼 있어서 경력 인정이 안 돼요. 병적증명서 냈는데 빠꾸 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 이거는 뭐 점수 인정을 못 받았고, 그 다음에 자격 점수에서는 뭐 이미 여기 나온 대로 그 오 번 항목에 보면 제가 산업기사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십 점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지금 오십 점까지는 챙겼는데, 이 또 보수교육을 제가 이제 그 들어보려고 또 들어가 보니 이게 매달 또 열리는 게 아니에요. <laughs> 어떤 달은 이 전문교육이나 융합교육이 아예 그 강, 개설된 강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또 이게 문제가, 예, 얘를 그럼 보수교육을 노려야 되는데, 근데 교육을 일일이 맨날 체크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결국 이번 이십삼 년 칠월 기준으로는 얘가 열린 강좌가 없어요. <laughs> 전문교육이나 융합교육이 사이트에 제가 체크해봤거든요. 열, 개설된 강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열다섯 시간 미만 뭐 하면 뭐 삼 점 어떻게 뭐 챙긴다고 하는데, 근데 최소 오 점을 챙겨야 되는데 여기서 열다섯 시간 이상을 들으려면 뭐 매달 뭐 교육 강좌를 체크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지런함이 또 이제 필요한 상황이 됐죠. 뭐 그 다음에 우수교사는 역시 해당 안 되니까 저는 뭐 빼고, 예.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상황인데, 이게 그래가지고 어, 또 최근 오 년 이내에 뭐 관련 분야 경력으로 뭐 이게 하는 게 없어요. <laughs> 없어요. 예. 그러니까 가장 문제는 왜 그러냐면, 아니 물론 이것도 저 핑계라면 핑계지만 제 나름대로의 핑계를 대자면, 그 기사 시험 준비를만 지금 제가 열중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그냥 편의점 알바만 뛰고 막 이랬지, 이 몇, 몇, 몇 개월 전에도 알아봤어요. 근데 웬만한 지금 그 고용노동부에서 이렇게 승인을 받아서 수업을 진행하는, 어, 공식 그 교육기관들은 이 NCS강사 점수제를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점수 미달로, 예, 이거 할 수가 없어요. 예, 채용이 안 되는, 어, 이런 문제가 발생되고 있죠. 그래서 사실 그래서 제가 왜 사무자동화산업기사 내용이나 뭐 어떤 아이티큐 엑셀 내용이나 정보처리 뭐 기능사 산업기사 내용을 왜 유튜브 플랫폼을 제가 활용하는 거냐면은, 예, 왜냐면은 NCS 점수 미달이라서 뭐 미달로, 어, 오십오 점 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사설, 아니 뭐 그 오프라인 뭐 학원 같은데 이력서를 넣어서 서류 통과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laughs> 이게 문제예요. 오프라인 쪽 학원 쪽에 그 몇 개 이렇게 서류 저 넣어봤거든요. 넣었는데 서류 통과가 안 됩니다. 왜? 이유는 하나예요. 예, 오십오 점 이상이 안 돼서. 그러니까 오십오 점을 무조건 달성을 해야지만 이 이력서 서류 통과가 돼요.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뭐 정부기관에서 이렇게 고용노동부나 이런 데에서 산업인력공단이나 이런 데에서 규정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예, 결국에는 이제 그 채용이 안 되는, 음, 그런 악순환을 겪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 강의로만 제가 결국은 그 올리게 되는 이제 배경이 이런 이유 때문이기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방법이 없어. 오 점 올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laughs> 진짜요. 오 점 올리려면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돼. 예, 여기 지금 오십 점 돼 있죠. 예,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예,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 이거를 이제 그 사실상 이 보수교육도 여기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어, 이십이 년도부터는 기초교육이나 기본교육은 가산점 인정을 또 제외시킨대요. 점점 강화시키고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문교육과 융합교육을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데, 근데 능력개발 평가를 제가 지금 들어가 보니까 또 안 떠요, 잘. <laughs> 능력개발. 한국기술교육대학교 능력개발교육원 사이트 있거든요. 여기 있는 거를 보수교육을 이수하면은 그 시간을 인정해준다라고 하는데, 점수도 뭐 반영해준다고 하는데, 문제가 제가 한번 들어가 봤어요. 이번 칠월달 기준으로. 음, 자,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음, 로그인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어, 그래서 그 교육 신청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교육 신청에 이게 이제 보수교육이 있죠. 음, 그러니까 개설되어 있는 과정에서 전문교육이나 그, 이 전문교육은 이게 인정이 되는지 안 되는지 또 몰라. 이것도 심사를 받아봐야 알 수 있어. 그래서 일단 냅다 그냥 뭐 다 들으시는 분들은 들은 것 같은데, 융합교육은 없고, 어, 전문교육고 얘가 이제 인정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고는 있는데, 아, 이거 이수를 <laughs> 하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이게 인정이 될지 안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또 관계기관에, 기관에 이거 연락을 해봐도 담당자가 전화 준다 그랬는데 전화도 안 줘. 자리 비웠대. 하여튼 정부기관 상대로 뭐 업무 처리하려고 하면은 또, 또 확인하기도 힘들어요. 약간 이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이, 일단은 제가 이거 관련해서는 혹시나 주변에 잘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이나 문자 같은 걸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도저히 나는 이쪽에 아무리 검색을 해도 젬뱅이인지, 아, 모르는 건 몰라. 저는 솔직히 얘기해요. 모르는 건 모른다고 얘기하거든요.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오십오 점에서, 그러니까 오십 점이니까 오 점을 어떻게든 여기서 획득을 해야 되는데, 보수교육에서. 아, 이게, 이게 또 인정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막 복잡해요. 음, 그래서 이것저것 일단 다 이수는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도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 플랫폼을 제가 사용해서 문제 분석 영상을 올리고 하는 이유가, 예, 이런 이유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게 안타깝게도 오프라인 수업은 제가 나갈 수 있는, 예, 역량이 안 돼요. 음, 정부에서 인정을 안 해주더라고요. 뭐 고용노동부에서 인정 안 해준다는데 뭐 별 수 있나? 그럼 나는 그냥 유튜브에다가 문제 분석 영상 올려야지. 예. <laughs> 약간 좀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아, 좀, 그, 저도 뭐, 이렇게 점수제 맞춰가지고, 최소 점수 맞춰서 이렇게 밥벌이를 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요. 예, 나라법이 점점 강화되다 보니까. 예, 하여튼 저도 이런 어떤, 어, 고충을 겪고 있다는 거를 좀 정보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좀 참고하세요. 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도 분명 이런 목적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네, 뭐 아무튼, 예, <laughs> 그래서 좀 잘 준비하셔서, 예, 저처럼 이런 꼴이 나는, 어, 어, 사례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왜 그러냐면 솔직히 경력을 쌓으라고 하는데, 아니 뭐 무슨 일자리 들어가는 게 어디 쉽습니까? 응? 육십육만 명이 지금 놀고 있다고 하는데 그 중에 나도 한 명이지만, 아, 하여튼 쉽지가 않아요. <laughs> 쉬운 일이 없어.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좀 저 참고하셔서 혹시나 이거 관련해서 좀 잘 아시는 분들이, 더 자세히 아시는 분들 있으시면 많은 정보 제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실제로 교육 신청하려고 해도 이거 안 돼요. 막상 신청해보면은 잘 봐요. 이게 저기 안 돼. 제가 이게, 이게 해서 신청하잖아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누르면 이, 이런 이유 때문에 안 된대요. 예. 여기 사유가 있어. 어, 에이치알디엔에서 엔씨에스 확인 강사 승인, 훈련교사 자격증 취득, 소속기관이 공공직업훈련기관, 민간직업훈련기관인 경우만 신청 가능한 교육입니다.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아이씨, 또 이거 또 이거 이게 또, 어? <laughs> 장애물이 돼가지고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어, 이게 지금 원래 인정되는 점수 교육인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근데 안 돼. 음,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 보수교육이 이게 이제 전문교육 그, 그 관련된 건데 안 돼요. <laughs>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이 돼서, 예. 이거 좀 관련해서 잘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